안녕하십니까. CNi 주간뉴스입니다. 충남도에만 있는 아주 특별한 복지관, 행복경로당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얼마 전 이곳 경로당을 이용하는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실시했는데 어르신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경로당 이용에 만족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앞으로도 발마사지와 건강체조, 노래교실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한다고 하니까 더 많은 어르신들이 즐거운 노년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CNi 주간뉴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충남도가 올해 농축수산물 수출 육억 달러에 도전합니다. 고품질의 우리 농축수산물과 체계적인 시스템이 더해진다면 문제없을 것 같은데요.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충남도가 올해 농축수산물 수출 육억 달러 돌파를 목표로 본격적인 지원에 나섰습니다. 도는 목표 달성을 위해 아홉 개 사업에 총 오십사억 칠천삼백만 원을 투입합니다. 먼저 수출 지원 시스템을 정비, 농축수산물 수출 연관기관들의 협의체인 수출지원단의 대책회의를 연간 일 회 이상 열고 해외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 품목별 수출협의회 활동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또한 현장 방문과 간담회를 통해 수출업체에 맞춤형 컨설팅을 제공하고 에프티에이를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원산지 증명서 작성 방법과 같은 전문 교육도 실시합니다. 수출 상담회 개최, 국제식품박람회 참가 지원 등 고도의 수출 전략과 함께 경쟁력 있는 고품질의 농수산물로 해외 시장을 집중 공략한다면 농축수산물 수출 사상 첫 육억 달러 돌파는 무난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씨엔아이 뉴스 김나은입니다.
나에게 꼭 맞는 일자리, 어디 없을까 고민하셨던 경험 있으실 겁니다. 충남도가 올해 지역 주민들에게 꼭 맞는 맞춤형 일자리를 만듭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계획을 갖고 있는지 알아봅니다.
충남도가 지역 주민에게 꼭 맞는 맞춤형 일자리를 만듭니다. 도는 지역의 특성을 반영해 일자리를 만들고 인적자원을 개발하기 위한 고용지원부의 일자리 창출 지원 사업 공모를 통해 이십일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지역 맞춤형 일자리 창출 지원 사업은 지역의 고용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자치단체가 주도해 비영리 법인 또는 비영리 단체와 함께 지역 주민의 일자리 창출, 고용 촉진, 능력 개발을 추구하는 특화 사업입니다.
지난달 중순에 대전고용노동청과 지역약정을 체결하였으며 기전융합설계 전문인력 양성과 대졸 미취업자 반도체 장비 제어 전문인력 양성 등 지역 특화 사업과 연구 포럼 등 총 네 개 사업을 본격 추진 중에 있습니다.
충남도는 본격적인 사업이 시작되는 이번 달 삼월부터 일자리 취약계층을 중심으로 집중 홍보해 더 많은 도민들에게 새로운 일자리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씨엔아이 뉴스 김나은입니다.
전국 최초로 진행됐던 행복충만 충남 구현을 위한 도민과의 약속식에 이어 이번에는 도민과의 약속 실천을 위한 직무성과계약 체결식을 개최했습니다. 체결식 현장 소식 전해드립니다.
충남도가 오일 도청 대회의실에서 도민과의 약속 실천을 위한 직무성과계약 체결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체결식은 지난 십팔 일에 열린 도민과의 약속식에 이어 열린 행사로 사급 간부 공무원 구십육 명을 대상으로 진행됐습니다. 행사는 거버넌스 행정 분야와 자기주도적 행정 분야로 구분해 성과계약자인 안희정 지사와 구본충 박정현 부지사가 각각 세 개 부서씩 모두 아홉 개 부서장을 선택해 올해의 주요 목표에 대해 질문하거나 의견을 제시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충남도는 이번 성과계약을 토대로 정책 품질 평가와 조정평가, 직무실적 가감점 등을 거쳐 그 결과를 인사에 반영할 계획입니다. 이번 직무성과계약 체결식은 도민과의 약속을 행동으로 실천하겠다는 도의 굳은 의지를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던 자리였는데요. 행정혁신 추진계획을 통해 올 한 해 충남도의 새로운 변화의 바람이 불 것으로 기대됩니다. 씨엔아이 뉴스 김나은입니다.
이제 도내 명산의 등산로를 더욱 편안하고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충남도가 숲과 함께 걷는 편안한 등산로를 조성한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내용 알아봅니다.
충남도가 숲과 함께 걷는 편안한 등산로를 만듭니다. 계룡산과 칠갑산 등 도내 명산을 찾는 등산객들의 안전을 위한 것입니다. 충남도에는 현재 삼백십팔 개의 크고 작은 산에 팔백육십사 개의 등산로가 조성돼 있습니다. 도는 등산로 조성을 위해 올해 사십오억 원을 투입, 지역 주민과 산행자가 즐겨 찾는 등산로 중 백삼십사 킬로미터를 정비해 등산객들이 안전하게 등산을 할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또한 도는 앞으로 완연한 봄 날씨가 이어지면 산행 인구가 더욱 늘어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숲길 체험 지도사를 등산로에 배치해 숲길 안내 서비스를 제공하고 등산객들의 안전한 산행을 위해 적극적으로 대처한다는 방침입니다. 충청남도 천혜의 자산인 도내 명산들. 도는 이번 등산로 조성과 함께 등산객들도 성숙한 산행 문화를 보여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씨엔아이 뉴스 김나은입니다.
지난 칠 일 충남도 내 사회봉사단체들이 한자리에 모여 충남도의 발전 방안에 대해 고민했습니다. 나눔과 봉사를 바탕으로 한 다양한 이야기들이 오고 갔는데요. 간담회 현장 소식 전해드립니다.
충남도가 도내 사회봉사단체를 초청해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칠 일 도청 대회의실에서 진행된 이번 간담회에는 안희정 충남도지사를 비롯해 국제로타리 삼육이공 지구, 국제라이온스협회 삼오육의 F지구, 충남 세종지구 청년회의소 단체장 등 약 삼십여 명이 함께했습니다. 주요 도정 현안 설명과 도지사와의 대화 순으로 진행된 이번 행사에서 안 지사는 더 좋은 충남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지역사회의 발전을 위해 적극적으로 활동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또한 도의 행정혁신과 삼 대 혁신 과제를 설명한 뒤 올 한 해는 민선 오기 충남도정의 각종 사업들이 열매를 맺는 해가 될 수 있도록 하겠다며 힘주어 말했습니다. 봉사와 나눔으로 충남도의 행복한 변화를 꿈꾸는 믿음직한 사회봉사단체. 이번 간담회는 행복 충만 충남을 꿈꾸는 많은 이들이 만나 뜨거운 공감대를 확인할 수 있었던 의미 있는 자리였습니다. 씨엔아이 뉴스 김나은입니다.
한 주간 간추린 충남도 소식입니다. 내 나라 첫 여행이라는 주제로 열린 이천십삼 내 나라 여행 박람회에 다양한 볼거리를 제공해 십만 관람객과 박람회 관계자로부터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농업 농촌의 미래를 이끌 이천십삼 년도 후계 농업 경영인 백십칠 명을 선정했습니다. 이번에 선정된 후계 농업 경영인은 지난해 십이월 시군 일 차 심사와 농업인재개발원의 전문 평가심사를 거쳐 선발한 우수 인재들입니다. 최근 노로바이러스에 의한 식중독 발생이 증가하면서 충남도가 도내 주요 업소에서 사용하는 지하수에 대한 집중관리를 실시합니다. 내포신도시 충남도청 신청사에 공주대 대학원 석사과정이 개설돼 본격적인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충남도와 공주대는 오일 구본충 도행정부지사 등 칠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공주대 대학원 석사과정 입학식을 개최했습니다. 충남도민들이 느끼는 도민으로서의 자부심은 십 점 만점에 평균 오 점 칠삼 점인 것으로 나타났으며 행복점수는 육 점 일칠 점으로 조사됐습니다. 도민 열 명 중 세 명은 행정 중심의 균형 있는 지역 발전을 충남 발전의 최우선 방향으로 꼽았습니다. 충남 소방안전본부가 칠 일 충청남도 문화예술회관에서 충남의 의용소방대장, 부대장, 지역대장 육백이십이 명을 대상으로 이천십삼 의용소방대장 특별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충청남도 교통연수원에서 교통안전공단 중부지역본부, 전국 모범운전자연합회 충남지부 등 열두 개 유관기관이 참석한 가운데 이천십삼 년 교통사고 줄이기 협의회를 개최했습니다. 안정적인 수산자원의 번식 보호와 어업인들의 소득 증대를 위해 금년 사월부터 서해 연안 해역에 대대적인 인공어초 시설 사업을 추진합니다.
보령 화력본부 내에 위치한 보령에너지월드가 국내는 물론 해외 관람객들에게까지 큰 인기를 얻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전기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를 비롯해 생산된 전기를 올바르게 사용하는 방법도 배워볼 수 있기 때문인데요. 지역에서만 할 수 있는 이색 나들이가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주에는 더욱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씨엔아이 뉴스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